안녕하세요. 한애솔입니다. 네, 오늘부터는 증시 브리핑에서 뉴욕 증시 내용은 따로 안 다룰게요. 백선의 앵커가 아침에 자세히 분석해주고 있으니까요. 장전 브리핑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국내 시황 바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좀 반갑게 유입이 됐었는데 하루 만에 다시 동반 팔자세입니다. 개인의 힘으로 지수는 버텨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종목별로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 좀 살펴볼까요? 오늘 상한가에 진입한 종목 중에 프럼파스트, 유라테크 이렇게 좀 생소한 종목들이 보이는데요. 청와대, 국회 등 행정수도 세종시 이전 기대감에 갑자기 급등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이전 찬성이 오십삼 점 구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기록했고요. 이전 반대는 삼십사 점 삼 퍼센트에 달했다고 하네요. 이천사 년에 이미 관련 논의가 있었지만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으로 좌절됐고요. 이를 더불어민주당이 다시 공론화하면서 법 개정과 함께 행정수도 이전을 추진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네요. 프럼파스트는 세종시 연동면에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고요. 유라테크는 세종시 전동면에 또 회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밖에 영보화학, 뭐 대주산업, 신신제약, 유진기업 모두 세종시 인근 지역에 위치해 있거나 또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에서 동반 강세입니다. 네, 오상자이엘은 자회사 오상헬스케어가 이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하반기에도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관련 활발한 수주 활동을 통해서 큰 폭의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는 분석에 가격 제한폭까지 급등했습니다. 네, 일신바이오도 상한가에 진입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혈장치료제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요. 혈장치료 필수품으로 알려진 혈액 냉장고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혈장치료제 임상에 속도가 붙으면서 좀 주목을 받은 듯 하네요. 네, 그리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그린 뉴딜, 그중에 풍력 테마가 강한 힘을 보여줍니다. 두산중공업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이십 퍼센트 이상 뛰었고요. 태웅과 유니슨, 그리고 효성중공업, 씨에스베어링, 씨에스윈드 등 동반 오름세를 보입니다. 네, 메디프로는 치매 진단키트의 식약처 품목 허가에 이틀째 강세네요. 그리고 이거는 좀 그냥 재밌는 뉴스인데요. SK바이오팜 상장으로 직원들 자사주 상장 차익이 십육억 원에 이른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직원들의 줄사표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부럽네요. 오늘도 십 퍼센트대 상승폭을 기록하다가 현재는 삼 퍼센트 플러스로 소폭 내려앉기는 했습니다. 네, 특징주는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오늘의 키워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SK바이오사이언스.
손잡다. 아스트라제네카 때문에 요 며칠 아주 난립니다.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과 공동 개발 중인 백신 에이제트디 일이이이, 이 임상 결과가 발표가 되면서 전 세계 증시가 환호했잖아요. 초기 임상시험에서 참가자 전원에게 중화항체와 면역 T세포가 확인됐다고 하죠. 바이러스는 세포를 감염시키기 위해서 자체 돌기에 내재된 단백질을 이용하는데요. 이 중화항체는 이 단백질을 세포에 들어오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하고요. T세포는 바이러스에 이미 감염된 세포를 파괴합니다. 네, 전원에게 이런 면역 체계가 형성됐다는 것은 사실 엄청난 결과죠. 임상시험 과정에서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점도 아주 긍정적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임상 결과는 일상에 대한 결과지만요. 현재 이미 팔천 명의 지원자를 대상으로 임상 삼 상이 진행 중이고요. 세계에서 개발 속도가 가장 빠른 코로나십구 백신으로 꼽힙니다. 네, 빠르면 올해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전 세계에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어제 또 대박 소식이 하나 전해졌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 후보 물질 생산에 참여하게 됐다는 뉴스인데요. 정확히는 SK바이오사이언스, 보건복지부, 아스트라제네카가 이렇게 백신 후보 물질 에이제트디 일이이이의 글로벌 공급을 위한 삼자 간 협력 의향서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네, 협력 의향서에는 말 그대로 백신 후보 물질의 빠르고 안정적인 생산, 뭐 글로벌 공급을 위해서 협조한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이 후보 물질에 대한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계약을 통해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에이제트디 일이이이의 원액을 생산하고요. 생산한 원액을 아스트라제네카에서 글로벌로 공급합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에이제트디 일이이이에 적용된 바이러스 전달체 기술과 그리고 세포 배양 생산 기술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큰 계약을 따낼 수 있었겠죠. 네, 아스트라제네카의 씨이오도 직접 이렇게 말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첨단 기술력과 신속한 대량 생산 능력은 전 세계적으로도 널리 인정을 받고 있어서 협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다. 네, 굉장히 자랑스럽네요. 아무튼 체결된 계약 기간은 이달부터 내년 초까지고요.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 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경우에 내년 초면, 내년 초 이후에도 또 추가 물량 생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증권가에서는 SK케미칼에 대한 목표 주가를 상향하기 시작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SK케미칼 지분율이 구십팔 퍼센트인 자회사거든요.
에스케이케미칼은 십 년 전부터 백신 사업에 투자를 해왔고요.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생산 능력 일 점 오억 도즈의 안동 공장을 완공해서 가동했지만 현재 실질적인 가동률은 십 퍼센트 미만으로 굉장히 미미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계약을 통해서 좀 백신 공장 가동률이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다른 코로나십구 백신의 위탁 생산 수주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별개로 에스케이케미칼이 자체 백신 개발에도 역량을 집중하고 있죠. 지난 삼월에 질병관리본부가 선정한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물질 개발 사업 우선순위로 선정이 됐고요. 오는 구월에는 임상 일상에 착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사노피와 공동 개발 중인 차세대 폐렴 구균 백신도 임상 이상 진입을 앞두고 있는데요. 성공 확률이 기존보다 높아졌다는 분석이고요. 이런 가치를 모두 포함해서 증권사들이 목표가를 얼마에 제시하고 있느냐. 삼성증권은 이십사만 오천 원, 에스케이증권은 이십오만 원, 에이치투자증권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이십육만 원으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오늘 SK케미칼 상한가까지 밀려 올렸고요. SK케미칼 우선주와 에스케이디스커버리, 에스케이디스커버리 우선주 모두 나란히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성공적인 개발을 기대해 보겠고요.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